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질병 없이 건강하게 살고 장수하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할 것입니다. 특히 오늘처럼 코로나와 같은 역병창궐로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쓰러져가는 상황에서는 더 그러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래 건강하게 살기 원하는 사람들의 바람과는 다르게 어떤 사람은 병으로, 어떤 사건이나 사고로, 때로는 자연재해나 전쟁, 종교적 핍박, 아니면 타인의 가해 때문에 일찍 세상을 떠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특별히 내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척, 지인들, 그것도 젊거나 어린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될 때 정말 고통스럽고 혼란스럽기까지 합니다. 물론 성경 여러 곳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부모를 잘 공경할 때 장수한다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장수하는 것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장수하는 것도 복이지만 성경은 성도의 죽는 것을 여호와께서 귀중히 보시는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며 피하고 싶어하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죽음을 귀중히 보신다 말씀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어도 병들어 죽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사건 사고 때문에 죽거나 그리고 수많은 재해나 재난, 정말 생각하지 못할 일들로 얼마든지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죽음을 볼 때 내 시선과 관점이 아닌 성경적인 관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엘리사라는 아주 유명한 선지자가 나옵니다. 그는 소량의 기름이 증가되는 이적을 행했고 아들을 낳지 못하는 수넴 여인이 아이를 낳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죽게 되었을 때 죽은 아이를 기도로 살려내었습니다. 선지자 생도들이 끓인 국에 죽음의 독이 있을 때 독을 제거해 주었고 보리떡 이십 개와 채소 한 자루로 백 명이 먹고도 남는 이적을 베풀었습니다. 나병 환자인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쳐주기도 했습니다. 엘리사는 이외에도 수많은 일들을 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대단한 일을 행했던 엘리사라면 건강하게 오래 살고 장수하다 죽음을 맞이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에서는 엘리사의 마지막 죽음의 모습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그리고 엘리사가 죽어 땅에 묻혔다 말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이적을 행하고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며 하나님을 아주 잘 믿어도 인간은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기에 너무 지치고 과로하면 병들어서 죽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칠 장에 자세히 소개되고 있는 스데반 집사를 생각해 보십시오. 분노로 가득 찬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온몸이 멍들고 찢기고 피를 흘리며 몸에 여기저기가 으스러지며 죽어갔습니다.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지 않았다면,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면, 자신의 동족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그는 그렇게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인 그가 충성스럽게 사명을 다할 때 죽게 된 것입니다. 그때 하늘문이 열렸고 예수님이 일어나 서실 정도로 그의 죽음은 하나님이 보실 때 영광스럽고 거룩한 죽음이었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한 죽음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사람들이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였기에 다 믿음을 따라 죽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이 바로 그런 죽음이었기에 하나님께서 그 죽음을 귀중히 보셨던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은 선교지에서 암이나 교통사고, 때론 강도들의 침입을 받아 죽고, 어떤 학생은 수련회를 다녀오다가 혹은 선교지에 봉사하러 갔다가 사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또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 유일하게 사도 요한만 약 백 세 정도의 나이에 편안한 임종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은 자연사가 아닌 칼이나 돌, 창과 활에 맞거나 십자가형을 당하고 순교했습니다. 성도들의 이러한 죽음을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어떻게 복된 죽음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귀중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이 아끼고 사랑하는 자녀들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자녀가 악한 사람이 많이 살고 폭행과 살인, 시기, 질투, 거짓, 음란, 비방과 악독이 난무하며 무자비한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산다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하시겠습니까? 아마 하루라도 빨리 내 사랑하는 자녀를 그런 곳에서 데려와 안전한 곳에 있도록 하는 게 소원이 될 것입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당신의 자녀들을 보는 하나님의 마음도 그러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의 사역을 통해 구원받아야 하는 영혼들이 있기에 그들을 조금 더 이 땅에 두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장수하지 못하거나 병이나 사고 여러 가지 일들로 이 세상을 떠나게 되는지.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 가도다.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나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악하고 음란한 세상을 살아갈 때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고 아픔과 고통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악인들 때문에 더 험한 일, 더 고통스러운 일을 당하기 전 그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서 쉬게 하시려고 이 험한 세상에서 일찍 그들을 취하여 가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죽음에 대한 우리의 시선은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는 관점에서 죽음은 사실 열 살에 죽나 오십 살에 죽나 백 살에 죽나 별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영원의 관점에서 보면 십 년, 오십 년, 백 년이라는 시간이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단회적인 삶, 유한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눈에만 그 차이가 크게 보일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들 안에 이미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있기에 죽음이란 그저 영원한 문으로 들어가는 관문에 불과한 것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나 남편, 아내, 엄마나 아빠, 혹은 동생이나 형, 언니나 누나가 하나님을 잘 믿다가 일찍 단명하셨습니까? 그렇다면 그분들은 이 시간 하나님 나라에서 평안과 기쁨과 안식을 누리고 있으실 것입니다. 더 고통당하고 더 많이 아프고 더 괴로운 일이 있기 전 의롭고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충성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취하여 가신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하나님을 잘 믿었는데 단명하는 사람들에 대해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 모두 죽음에 대한 성경적인 관점을 갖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